크랩 퀴즈! 둘 중 빈대에 물린 자국은 어느 것일까요? 정답은 바로 왼쪽! 왼쪽이 빈대, 오른쪽은 모기에 물린 자국입니다. 근데 이렇게 사진만 봐선 뭐가 뭐에 물린 건지 구분하기가 쉽지 않죠? 그리고 요즘 하도 여기저기서 빈대 얘기로 시끌시끌하다 보니까 혹시 내가 며칠 전 물린 벌레 자국도 빈대짓인가? 괜히 막 의심도 하게 되고요. 다들 알다시피 우리나라 토종 빈대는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거의 자취를 감추다시피 했는데요. 그래서인지 생각보다 집에 빈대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빈대 출몰 시 올바른 대처 방법은 잠시 후에 알아보기로 하고, 그 전에 빈대 물린 자국 구분하는 법부터 간단히 알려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벌레에 물리면 피부가 빨갛게 부어오르잖아요. 빈대 물린 자국은
비교적 좁은 부위에 부어오른 자국이 크고 작은 게 혼합해서 나타나고 선형으로 길게 나타난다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빈대는 한 일곱 배 정도 더 많이 흡혈합니다. 그러니까 모기에 물린 자리는 커봐야 한 오십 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로 약간 불그스름하게 올라오는 형태. 근데 이제 빈대 같은 경우에는 이 성충이 한 오백 원 동전 크기 모양으로 붉게 올라오는 면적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약충들은 또 그만큼 적게 흡혈하기 때문에 물린 부위는 좀 작죠. 그러니까 작은 거 큰 것이 이렇게 산재해서 이렇게 피부에 나타날 경우에는 빈대가 흡혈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근데 빈대는 날아다니지 못하기 때문에 걸어다니거든요. 걸어다니면 또 얼마나 가겠어요. 목에 있다가 뭐 갑자기 배로 가고 그럴 수는 없어요. 옆으로 이동하면서 찌르기 때문에 연속된 선상이 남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빈대는 어두운 곳에서만 흡혈하기 때문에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벌레 물린 자국이 여러 개 생겼다면 빈대짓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요. 또 빈대는 반액체성의 까만 물질을 배설하기 때문에 이불이나 장판, 가구 틈새에 까맣게 번진 자국들이 생겼다면 빈대를 의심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만약 정말 집에서 빈대가 발견됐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터넷에 찾아보니 먼저 지역보건소에 신고해야 한다고 하는데 이거 정말일까요?
아닙니다. 빈대는 감염병을 매개하는 곤충이 아니기 때문에 각 개인분들이 방제해야 될 사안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방역은 개인의 몫이라는 건데, 문제는 빈대는 번식력도 어마어마한 데다 방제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빈대는 이, 삼 일에 한 번씩 세네 개의 알을 낳는다고 하고요. 먹이가 없어도 사, 오 개월은 거뜬히 버틸 수 있대요. 게다가 생김새도 납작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곳뿐만 아니라 매트리스 사이, 방바닥 틈, 심지어는 전등 스위치 안까지도 숨어 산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일단 이불, 커튼, 옷처럼 빨 수 있는 건 전부 세탁 건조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물속에서 뭐 세탁을 막 사십 분씩 돌리는데 그 안에서 살아남기는 어렵지만 그보다 더 치명적인 과정이 있어요. 건조 과정입니다. 이 해충이 한 오십 도에서 이십 분 정도 되면 사멸해요.
또 빈대가 다닐 만한 길목에 살충제를 뿌려두는 것도 방법인데요. 그런데 아무래도 빈대는 우리 주거 공간에서 발생하는 해충이다 보니 살충제를 너무 과하게 뿌리면 인체에도 유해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대요. 아, 그리고 빈대가 발견된 옷이나 물건을 바깥에 함부로 버리는 건 금물이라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 눈엔 안 보여도 그 속에 숨어있는 빈대나 유충이 바깥으로 확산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 집안에 있는 물건을 그대로 두고 전문 방역업체를 불러 도움을 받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빈대에게 물렸다면 빨리 병원에 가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게 가려운 수준이 모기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라 상처 부위를 심하게 긁어서 이 차 감염의 위험이 크고 또 면역 반응이 예민한 사람은 고열까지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될수록 빨리 피부과에 가서 항히스타민제를 처방받아 복용하거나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는 게 좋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빈대와 관련된 사람들의 추측과 썰에 대해서도 몇 가지 팩트체크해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 빈대가 생겼을 때 규조토 가루를 쓰면 효과가 있다?
누가 얘기한 거예요? 예, 쓸데없습니다. 그거.
규조토를 침대에 다 뿌려요? 음. <laughs> 빈대가 다닐 만한 곳에 다 뿌려야 방제 효과가 나고 굶겨 죽일 수가 있는데 집에다 돌가루 뿌려놓으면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죠.
둘째, 빈대 물림은 잠복기가 있다?
잠복기가 있는 건 아닙니다. 진드기나 뭐 이런 것들은 그럴 수 있죠. 참진드기도 일반 사람들이 보면 빈대같이 생겼어요. 참진드기 성충은 흡혈할 때 십 일간 흡혈해. 십 일. <laughs> 이 숙주가 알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타액을 내보낼 때 마취 물질을 보내요. 그러니까 그 물린 부위가 처음에는 안 가렵죠. 근데 며칠 지나면 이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외국에서만 난리인 줄 알았는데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인천의 모 찜질방과 대구에 있는 대학교 기숙사에서 빈대 피해 사례가 보고되면서 빈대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 정부 말로는 우리나라의 경우 빈대 문제가 아직 심각한 수준은 아니라고 해요.
아, 최근에 여러 나라에서 다시 발견되고 있는데 해외여행 등의 인구 이동이 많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프랑스에서도 이제 방역을 하겠다고 하는 것이 공중 이용 시설에서 많이 발생하니까 이제 그쪽을 방역을 하겠다고 하는 것이고요. 어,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뭐 인천이나 대구 이런 지역에서 뭐 출몰 보고가 되어 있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할 정도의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해외여행 중에 빈대에게 물렸거나 물린 것으로 의심된다면 국내에 들어올 때 여행 가방, 소지품 등을 잘 소독해야 한다네요. 그리고 그럴 일은 없어야겠지만 혹시나 집에서 빈대가 출몰한다면 오늘 크랩 영상 참고해서 우리 빠르고 정확한 대처하자고요. 이 영상을 제작한 서현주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